아이티, 아이오티, 아이씨티 등의 첨단 산업이 사 차 산업혁명의 도래에 맞춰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 트렌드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산학 간의 긴밀한 협력 체계가 그 어느 때보다도 필요한 시점인데요. 미래 사회는 기술형 인재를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곳 한국폴리텍대학 인천캠퍼스에서는 학생과 기업이 한 곳에 모여 서로 소통할 수 있는 활발한 산학협력의 장이 마련됐습니다. 구월 십팔일 한국폴리텍대학 인천캠퍼스에서는 사 차 산업혁명 주도적 역할 원천 뿌리 기술을 전수받다를 주제로 산학협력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기술 혁신에 맞춰 변화하는 인재상에 대응하기 위해 한국폴리텍대학 인천캠퍼스와 한국케나메탈이 공동으로 주최한 이번 세미나에는 한국케나메탈과 한국훅스윤활유, 레니쇼코리아 등 세 개 기업으로부터 실무 관계자가 직접 연사로 참여해 진행됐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대비 원천 기술을 전수받다라고 정했습니다. 회사 현장 전문가들이 와서 실제 이론적인 내용을 한 두 시간 하고, 현업에서 실제 움직이고 있는 내용들을 기준으로 해서 실제 가공 시범을 합니다. 그 다음에 시범이 끝나면 그것을 측정하는 장비, 그 다음에 측정도 중요하지만 또 기계를 가공하면서 많은 열이 발생합니다. 그럼 그런 열이 발생하면은 열을 해소시켜주는 방법이 이제 절삭유라고 있는데, 그 절삭유 종류라든지 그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아마 교육이 진행될 겁니다.
약 마흔여 명의 한국폴리텍대학 인천캠퍼스 기계시스템과 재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된 이번 세미나는 이론 중심의 강의는 물론 현장 실습 수업을 함께 진행해 실질적인 정보 공유의 장으로 자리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아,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을 토대로 보니까 현장에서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알게 되었고, 그 중에서 수용성 절삭유라든지 그걸 학교에서 씨엔씨 선반에서 사용하고 있지만 그 사용할 때 냄새 나는가 좀 심하게 좀 났었는데 그걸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왜 발생했는지 좀 알게 되어서 유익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예, 학교에서 접하지 못한 다양한 어, 소재 그리고 공구 등에 대해서 배우게 되었고, 저희가 아직은 경험, 경험해보지 못한 어, 난삭재 등에 대해서 가공을 하는 모습을 실제로 보면서 어, 많은 점을 배운 것 같습니다.
이날 세 업체는 모두 현장에 바로 적용 가능한 실질적인 정보를 들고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한국케나메탈은 티타늄, 인코넬 등 난삭재의 소재별 특성과 추천 공구 및 가공 전략을, 레니쇼 코리아는 공작물의 위치를 설정하거나 절삭 공구의 길이 및 직경을 측정하는 프로그램을, 한국훅스윤활유는 절삭 가공 시 발생하는 열을 냉각시키는 절삭유를 주제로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어, 금일 준비한 강의 내용은 그 저희 그 학생들을 위해서 그 절삭 기술에 대한 전반적인 음, 이론적인 부분하고 그리고 실제로 산업체에서 어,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하고 있는지 그런 사례 위주로 해서 학생들이 어, 실제적으로 산업체에 나가서 현업에 종사를 할 때 어, 어떤 부분을 어, 절삭 공구 쪽에서 필요한 부분이 좀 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어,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어, 저희 케나메탈 공급업체 입장에서는 어, 아무래도 이제 저희 케나메탈 툴을 같이 접목을 해서 실제 적용된 사례 위주로 설명을 드려서 향후에 뭐 항공업체라든가 뭐 아니면은 뭐 shipbuilding, 어, 자동차 부품업체 쪽에 어, 학생분들이 나가서 근무를 할 때 어, 케나메탈 솔루션이 적용된 부분 어, 참조해서 어, 좀 접목을 해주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학생들의 똘망똘망한 두 눈과 강연자의 뜨거운 열정이 가득한 이곳. 이곳의 꽉 찬 열기가 대한민국을 책임질 미래 인재의 경쟁력을 증명하는 듯합니다. 활발한 산학협력을 통해 배출될 미래 인재들이 앞으로 견인해 나갈 새로운 산업계의 모습 더욱 기대가 됩니다. 이상 산업일보 최수린입니다.